자, 마그마의 용융곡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마그마는요, 돌이 녹아서 만들어진 게 마그마잖아. 그럼 돌은 어떤 상황에서 녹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프를 하나 그려야 돼. 근데 이 그래프 나오면은 좀 싫어하는 친구들 있죠? 그래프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일단 X축, Y축이 뭐로 되어 있는지를 생각해야 돼요. X축 온도로 돼 있고 Y축은 깊이야. 그런 다음에 포인트 세 지점을 찍어줘야 되는데 한 칸당 오백 도씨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오백 도씨, 천 도씨, 천오백 도씨인데 천 도씨가 중요. 요렇게 생각을 하고 한번 그려볼게. 천 도씨 바로 앞쪽에 요렇게 생긴 게 물을 포함한 화강암 용융곡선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천 도씨 조금 오른쪽에서 물을 포함하지 않는 맨틀이에요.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비교해야 되는 지하의 온도 그려주죠. 그럼 지하의 온도가 의미하는 건 뭘까? 깊어질수록 온도가, 땅의 온도가 높아지네. 근데 이 땅의 온도가 용융점보다는 온도가 높아야지 돌이 녹아서 마그마가 돼. 요런 상황인 거예요. 아, 지하의 온도가 용융점보다는 높아야 돼. 이 용융점은 뭐야? 계속 깊이에 따라서 용융점이 달라지니까 그걸 모아놓은 게 용융곡선이야. 그래서 이 용융곡선이 용융점을 나타낸 거야. 깊이에 따른 용융점. 그러면 이런 상황이 언제 발생을 하는지 변동대에서 일어나는 마그마 생성 과정과 연결시켜서 한번 봅시다. 자, 변동이라고 하면은 지각의 변동을 생각하면 되고, 지각 변동은 언제 일어나냐면 판과 판이 만날 때, 판과 판이 멀어질 때, 혹은 열점에서 일어나요. 그래서 지각 변동 뭐예요 하면은 일단 화산 폭발이 지각 변동이에요. 지진이 지각 변동이에요. 습곡 산맥 만들어지는 게 지각 변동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면 되고, 이거는 판의 경계 혹은 열점에서 만들어져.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변동대를 어디에 볼 거냐면 해령과 열점. 이 변동대에서 마그마가 어떻게 생기는지 한번 볼 거고요. 두 번째는 섭입대.
에서 마그마가 어떻게 생기는지 한번 볼게요. 자, 해령과 열점은요, 공통점이 있어. 뭐냐면 둘 다 상승한다는 게 공통점이야. 해령은 어떤 곳이에요? 발산형 경계예요. 발산형 경계는 어떤 특징이 있어? 맨틀 상승부에 발달한 지형이야, 해령은. 이게 특징이죠. 그리고 열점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뜨거운 플룸이 올라와요. 아, 둘 다 맨틀이 아래쪽에 지하에 있던 맨틀이 올라오는 작용에 의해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구나. 그 아래쪽에 온도를 가진, 지하의 온도를 가진 맨틀 물질이 올라오다 보면은 물을 포함하지 않는 맨틀의 용융 곡선보다는 어느 시점부터, 어느 시점부터는 온도가 커질 거야. 지하의 온도가 용융점보다 온도가 높아지는 시점이 있어요. 이때 뭐가 돼? 마그마가 됩니다. 돌이. 그때 형성된 마그마는 맨틀이 녹아서 생기는 마그마이기 때문에 이것도 맨틀 물질이죠. 모두 현무암질 마그마가 생깁니다. 그럼 이 현무암질 마그마가 생기는 이유는 뭐예요? 압력 감소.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아, 지하의 온도에서 올라오면 생기는 게 압력 감소구나. 올라온다고 표현 안 하고 압력이 감소한다고 표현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섭입대에서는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그림을 그려서 생각을 해보자. 해양판이 있고요. 대륙판이 있습니다. 그러면 밀도는 누가 커요? 해양판이 대륙판보다 밀도가 크죠. 그러니까 둘이 만나면 해양판이 대륙판 밑으로 섭입을 하게 되네요. 그럼 섭입하는 과정에서 해양 지각, 맨 위에 겉껍질이 해양 지각인데 여기에는 함수 광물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쵸? 그럼 이 함수 광물의 의미, 함, 포함, 수, 물수, 물을 포함하고 있는 광물인데 얘한테 들어가면서 마찰이 생기죠? 이 마찰열에 의해서 어떻게 되냐? 물이 빠져나온다. 그래서 물이 누구한테? 그 옆에 있는 맨틀한테 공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섭입대에서는 맨틀한테 물이 공급됩니다. 그러면 원래 용융점이 이 깊, 요렇게 좀 컸는데 물이라는 불순물을 포함하게 되면 용융점이 같은 깊이에서 낮아집니다. 물을 포함한 맨틀의 용융 곡선이 좀 낮아져요. 그러면 지하의 온도보다는 원래는 용융점이 높았는데 물을 포함하게 되면 좀 더 낮아져서 여기서 마그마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아, 물을 포함하게 되면서 현무암질 마그마가 생기는구나.
맨틀이 녹았으니까. 하지만 이유는 압력 감소가 아니라 물 공급이 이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생긴 현무암질 마그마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 이제 마그마가 됐으니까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뜨거우니까. 그러면 위에 있던 대륙 지각과 또 만나게 돼요. 근데 대륙 지각은 뭐로 되어 있어? 화강암으로 되어 있죠. 이 위에 있는 대륙 지각이 화강암으로 되어 있고 얘가 녹으면 생기는 게 무슨 암질 마그마야? 유문암질 마그마예요. 이 유문암질 마그마가 올라온 현무암질 마그마랑 서로 만나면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오십이 퍼센트보다 낮고 육십삼 퍼센트보다 높은데 둘이 섞이게 됩니다. 섞이게 되면서 중간 오십이에서 육십삼 퍼센트의 에스아이오투 함량을 가진 안산암질 마그마가 분출되죠. 주로 분출됩니다. 섭입대에서는. 됐죠? 그래서 아, 해령과 열점에서는 모두 압력 감소에 의해서 현무암질 마그마가 생기는구나. 그래프로는 지하의 온도에서 위로 올라가서 압력 감소라고 표현을 하는구나. 그리고 섭입대에서는 물이 공급하면서 첫 번째로 맨틀이 녹아서 현무암질 마그마가 생기고, 그래서 그래프로 표현하면은 요 곡선이었다가 요 곡선으로 바뀌면서 녹게 되는구나. 맨틀이 녹으니까 현무암질 마그마가 생기고, 이 현무암질 마그마는 위에 있는 대륙지각으로 올라가서 대륙지각은 화강암으로 되어 있으니 녹으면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온도가 상승했어 라고 얘기를 하고, 대륙지각이 온도가 상승해서 녹으면 유문암질 마그마가 되는구나. 이 유문암질 마그마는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육십삼 퍼센트 이상이고 현무암질 마그마는 에스아이오투 함량이 오십이 퍼센트 이하니 두 개가 이쪽에서 만나거든요. 만나서 섞이면 중간에 에스아이오투 함량을 가진 안산암질 마그마가 만들어지는구나. 이게 분출이 되면 안산암질 마그마를 포함한 화산이 폭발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요거는 단계가 두 가지이기 때문에 둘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